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어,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에코파워팩에서 출시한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두 가지 모델이 출시됐는데요. 지금 보시고 앞에 보시는 제품은 십이 볼트 점프 스타트, 피닉스 점프 스타트 모델입니다. 아, 지금 저희가 어, 보여드리려고 하는 영상은 이 단자, 이쪽 단자와 그리고 어, 에코파워팩에서 유엘 인증 받은 이 게이지 배선을 쓴 거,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유엘 넘버, 유엘 넘버 이 일이공 이칠일 유엘, 그리고 이 게이지고요. 그리고 이백, 이백 도에서 육백 볼트까지 견디는 유엘 인증받은 배선을 사용했다라는 마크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 에코파워팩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저희가 에코파워팩에서 제작하는 육백 볼트 이백 도까지 견디는 이 게이지짜리 유엘 인증받은 배선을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모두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쪽 단자도, 어, 아주 몬스터급 단자를 사용해서, 어, 순간 뭐 삼천 암페어 그리고 지속 오백 암페어까지 되는 최고의 단자를 양쪽 다 플러스 마이너스 모두 다 사용을 했고요. 이 제품 역시 씨이 인증을 받은 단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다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집게, 집게는, 어, 해외나 뭐 이런 데를 다 저희가 뒤지고 찾아봐도 집게는 Made in Korea 이 신바람이라는 요 제품, Made in Korea 신바람이라는 이 오백, 지속 오백 암페어짜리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예, 국, 국내 제품을 악어 클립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단자, 이제 반대쪽 단자도 중요한데요. 이 단자도 똑같이 씨이 인증 받은 제품이고, 어, 오백 볼트가 지속적으로 되고 삼천 암페어 순간 전력 삼천 암페어까지 견디는 이 몬스터급 단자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쪽이 플러스죠. 여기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적혀져 있는데 이게, 어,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절대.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플러스 쪽에 단자를 넣고 시계 방향 쪽으로 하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역시 넣고 시계 방향 쪽으로 돌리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사람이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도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를 플러스에다 연결하고 플러스를 마이너스에 연결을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죠? 부저음이 들리고 있어요. 삐 하고 부저음이 들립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대로 연결해도 전혀 지금 현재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전원 버튼을 한번 켜볼게요. 전원 버튼을 켰어요. 전원 버튼을 켰는데도 지금 문제가 없는 상태예요. 근데 요 밑에 저 스타트 버튼을 켜시게 되면 이제 좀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저음, 이 부저음과 그리고 이 전원 버튼까지는 저희가 다 보호회로로 전체를 다 보호를 해드렸어요. 그렇죠? 계속 부저음은 계속 납니다. 이 부저음이, 자, 이 부저음이 계속 한번 나기 시작하면 일단 점검을 하셔야 돼요. 어? 왜 부저음이 울리는지 한번 점검을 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 바뀌었구나, 내가 미쳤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다시 플러스를 마이너스 이렇게 꽂으면 바로 이렇게 부저음이 들린다. 그리고 혹시나 부저음이 들리는데도 깜빡 잊고 전원 버튼을 눌렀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밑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거기까지는 차단을 일 단계 부저음, 이 단계 전원, 그리고 삼 단계까지는 저희가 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삼 단계까지는 누르시면 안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플러스 마이너스가 물리면 쇼트가 나지 않나 라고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똑같습니다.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물려놓은 상태고요. 자, 전원 버튼 눌러볼게요. 전원 버튼 눌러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하지만 똑같습니다. 밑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쇼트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쇼, 스타트 버튼은 이 강제로 릴레이를 붙이는 역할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된 상태에서 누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쇼트 시험도 다 해드렸어요. 이렇게 하셔도 전혀 문제 없고 전원 버튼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아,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반대로 연결하면 부저음이 나지만 전원 버튼을 누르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다. 자, 이걸 꼭 명심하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로 스타트를 해볼 건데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자, 플러스 마이너스를 걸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아요. 여기에 여기 한번 가까이 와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걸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 차 지금 카니발의 전압이 나오는 거예요. 이 카니발의 배터리는 지금 십이 점 삼 볼트다. 그죠? 그러면 이제 방전이 나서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밑에 요 버튼, 아까 얘기했던 이 무시무시한 스타트 버튼을 딱 누르면 지금 카니발 배터리와 이 안에 들어있던 capacitor의 배터리가 믹싱이 됩니다. 그러면서 voltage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게 되겠죠. 자, 믹싱이 된 상태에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 한번 걸어 주세요. 자, 시동, 시동 걸렸고요. 다시 한번 보시면 스타트를 처음 눌렀을 때는 일 분 안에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이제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이제 얘가 지금 충전을 합니다. 충전되는 거 보이시죠? 충전이 금방 됩니다. 지금 십삼 쭉 충전. 충전을 하는 이유는 다음 차에 시동을 걸기 위해서 충전을 해서 나가셔야 되고요. 자, 지금 십삼 점 팔까지 쭉 올라왔어요. 십삼 점 구. 지금 퍼센테이지는 백 퍼센트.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voltage가 나오는데요. 거의 voltage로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십사 볼트까지 올라왔, 이제 왔으니까 꺼야죠. 그래서 전원 버튼을 이렇게 끄시면 시동 꺼주세요. 자, 이렇게 충전이 다 된 상태로 집게를 이제 뽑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충전이 된 상태니까, 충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 차로 넘어가야 되겠죠. 다음 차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 다음 차로 넘어왔다고 생각을 하시고 배터리 단자를 아예 빼버릴게요. 마이너스 단자 빼버리고 플러스 단자도 이렇게, 플러스 단자도 이 플라스틱에 걸쳐서 아예 빼버렸어요. 자, 이제 다음 차 왔습니다. 다음 차 온 상태에서 마이너스 잡고 플러스 잡았어요. 그리고 전원 버튼을 눌렀습니다. 빨간색 전원 버튼이 지금 들어온 거 보이시죠? 빨간색 전원 버튼이 들어있, 들어왔는데 voltage가 변함이 없어요. 왜냐면 이 차는 지금 제로 voltage라, 제로 voltage이기 때문에 볼트가 뜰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 이제 아예 완전 방전이 된 상태인 거죠. 자, 그러면 스타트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capacitor에 있는 전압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주세요.
자, 지금 배터리 단자를 완전히 뺐는데도 불구하고 시동이 걸렸어요. 시동이 걸리고 지금 제네레이터 쪽에 전력을 확 줬다가 지금 다시 충전 중입니다. 다시 보이시죠? 이렇게 충전 중이죠. 계속 충전이, 또 충전을 하는 이유는 다음 차에 또 하기 위해서 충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제 출동 서비스가 끝나면 전원을 끄셔서 충전이 다 되면 빼시면 돼요. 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뺀 거 플러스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점프 스타트를 어, 시연해 드렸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고요. 어, 순간적으로 일단 이천오백에서 삼천 암페어 가까이가 나오기 때문에 차량을 계속해서 시동을 거실 수가 있어요. 어, 내 차만 있다면 어디를 돌아다니시면서 어, 점프, 점프 스타트를 이용해서 뭐 하루에 만 대까지 계속 거실 수 있으니까요. 이제 안심하시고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